오늘은 유다왕 시리즈 세 번째 유다왕 아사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유다왕 아사는 잘했습니다. 선한 왕입니다. 41년 통치했습니다. 잘한 것도 많고 못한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아사왕을 그래도 좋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아사가 남유다의 세 번째 왕이 됩니다. 왕이 되고 나서 하나님 보시기에 다윗과 같이 정직히 행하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사 왕이 제일 먼저 한 일은 개혁입니다. 개혁. 그때도 동성애자들이 있었습니다. 남색하는 자들을 다 쫓아냈습니다. 아버지 아비야와 할아버지 르호보암이 만든 모든 우상들을 다 없애버렸습니다. 하지만 산당은 없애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성경은 그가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그가 자기의 금, 은 그릇들을 하나님 성전에 드렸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에 늙어서 마지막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서 발병으로 2년간 앓다가 죽습니다. 아사왕의 이야기는 역대하에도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아사왕이 하나님 앞에 잘한 것과 못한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잘한 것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동성애자들을 다 쫓아냈다는 것입니다. 자, 12절 보시면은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여러분, 동성애자들도 사람입니다. 예, 사람 맞아요. 성경이 아닌 인간적으로 보면 안 됐습니다. 그런데 어쩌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들을 미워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남자와 여자라고 하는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깨뜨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동성애자들의 90% 이상이 에이즈라고 하는 무서운 병으로 죽습니다. 평균 수명도 25년에서 30년 가까이 짧습니다. 자, 이것은 제가 말한 이것들은 다 남자 동성애자들의 이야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살률도 3배 이상 높다고 말합니다. 유다왕 아사가 동성애자들을 척결한 것이 하나님께 첫 번째로 잘한 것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우상을 제거했습니다. 12절 끝을 보시게 되면은 모든 우상을 없애버렸습니다. 우상들을 찍어서 불살라 버렸습니다. 역대하에서는 뭐라고 말하냐? 가루로 빻아서 불살라 버렸다고 했습니다. 참 잘했습니다, 여러분. 저도 우리 성도님들께서 부추단 버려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받으면 밖으로 끌어내서 사정없이 이 우상단지들을 부숴버립니다. 그러면 기뻐요. 굉장히 기쁩니다. 그리고 불로 태워버려요. 아니면 마츠모토 라라 리사이클 센터 소각장에다 갖다가 버립니다. 부셔서. 제가 일본에 와서 많이 기뻤던 것 중에 하나가 우상들을 버리는 것이었어요. 뭐 부적 이런 것들, 집에 이렇게 심방을 하면 집에 보면 부적들이 여전히 남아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부적들 다 갖다 태워버린 것이 제가 기뻤던 것 중에 하나였어요. 아사왕은 더 했습니다. 어떻게까지 했습니까? 우상을 얼마나 싫어했으면은 불로 태워서 가루로 빻아서 아주 가루로 만들어서 버렸습니다. 그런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벌받지 않았어요. 아무 일도 없었어요. 저도 16년 동안 우상을 불로 태웠지만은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괜찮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나카무라 토시오상도 예수 믿고 나서 처음 부추단을 버릴 때요, 그 부추단이 굉장히 비싼 거예요. 굉장히 비싼데 그 부추단 직접 버리면은 무슨 일 생길까봐 솔직히 무서워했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먼저 부추단을 직접 밖으로 던져가지고 발로 부셔버렸어요. 그것을 보고 도시오상도 더 열심히 괜찮구나 그랬더니 더 열심히 부셨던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괜찮습니다. 우상들을 버려도 괜찮아요. 제게 말씀하시면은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아니, 차 타고 가야죠. 차 타고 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우상을 만든 자기 어머니 태후를 폐위시킨 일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잘한 일이 그거예요. 자, 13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여기까지. 자, 아사왕은 유다에 우상이 이렇게 많아지게 된 것, 또 더 우상 숭배가 활발해지게 된 것, 이것이 자기 어머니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태후의 자리를 폐해버렸습니다. 폐위시켜버렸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 그래도 자기 어머니인데, 태후인데, 또 왜 많은 사람들의 반발이 없었겠습니까? 폐위시키는 데 있어서. 그러나 그것이 가족일지라도 부모라 할지라도 바른 종교 개혁을 위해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본보기로 폐기를 시켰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부모가 제사를 강요합니다. 죽은 조상에게 절하라고 말을 합니다. 그때 우상에게 절하면 안 되는 줄도 알아요. 알아요. 그런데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또 싸우기 싫어서, 부모님 살아 계시니까, 부모가 살아 계신 동안만 절하자 해서 절했습니다. 제사 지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도 이해하실까요? 아니요. 절대로 이해 못합니다. 절대로 이해 안 하십니다. 하나님께는 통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우상 숭배가 하나님을 제일 노엽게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두 사이에서 머뭇거리지 마십시오. 하나님 한 분만 택하시고 나머지 우상 숭배는 다 버릴 수 있기를 예수 능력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번째 잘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 자기의 금과 은그릇을 다 드렸습니다. 자, 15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가 그의 아버지가 성별한 것과 자기가 성별한 것을 여호와의 성전에 받들어 드렸으니 곧 금과 은과 그릇들이었더라. 자, 아사 왕은 금, 은 그릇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이것이 하나님께 잘한 것 네 번째입니다. 여러분, 돈 귀한 줄 누가 모르겠습니까? 돈 귀한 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귀한 줄 알지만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이 커서, 너무 커서 하나님께 감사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학개 2장 8절에 보면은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러분, 모든 것이 다 하나님 것입니다. 한국의 어느 시골 교회의 목사님 아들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시골 교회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뭐 성도님들도 몇 안 되시고 시골 교회가 어렵죠. 시골 교회에 다른 목사님들이 도시에서 오시면은 참 안 됐다고 해서 가끔씩 고등학생 그 아들에게 10만 원을 주고 갑니다. 10만 원. 10만 원을 주고 갑니다. 용돈을 주고 갑니다. 그러면 목사님 아들이 꼭 10,000원 11조, 감사헌금 8만 원, 그리고 10,000원은 자기 용돈으로 쓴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것을 보는 엄마, 이 사모님은 항상 마음이 안 좋아요. 안 좋아요. 11조 10,000원, 감사헌금 10,000원, 그리고 8만 원은 용돈으로 쓰면 얼마나 좋아요. 집에도 좀 어려운데 보태주면 또 얼마나 좋아. 그런데 돈만 생기면 하나님께 몽땅 다 갖다 바치는 거예요. 11조 10,000원, 감사헌금 8만 원, 자기 용돈 10,000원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볼 때 저렇게 다 갖다 바쳐버리는 그 아들이 원망스러운 겁니다. 어느 날 사모님이 기도하는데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가난한 목사 아내인 것이 눈물이 나고, 또 그깟 돈 8만 원 하나님께 바친 것이 뭐 그렇게 아깝냐, 그런 자신이 미워서 또 눈물이 나고, 또 눈물이 흐르는데 나같이 보잘것없는 몸에서 어떻게 저렇게 믿음 좋은 아들이 태어났을꼬, 그런 생각에 감사해서 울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믿습니다. 이 아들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11조도 하나님 것입니다. 다 하나님 것이에요. 믿습니까? 다 하나님 것이지만 10의 9조는 내가 쓰고 11조만 하나님께 구걸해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몸도 시간도 물질도 다 하나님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네 가지는 그렇게 잘한 것인데, 그럼 아사왕이 잘못한 네 가지는 또 무엇일까요? 첫 번째, 아사왕은 산당은 없애지 않았어요. 자, 14절을 보시면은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자, 아사왕의 눈에는 산당이 심각한 우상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심각한 우상으로 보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신전과 산당은 좀 다릅니다. 산당은 좀 가벼운 거예요. 산에 올라가다 보면 산에 뭐 작은 신상 같은 거, 조그마한 거, 아니면 그것도 마찬가지고 또 아주 작은 우상단지들 있죠. 그런 거는 심각하게 생각 안 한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럴지라도 그것은 우상입니다. 산에 올라가다가 돌 쌓아놓은 거 보실 때 있죠. 돌로 이렇게 막 사람들 쌓아놓은 거. 그것도 우상입니다. 따라서 돌 올려놓고 가지 마십시오. 그것이 장난이든 진심이든 그것도 우상숭배예요. 또 제사상에 술 딸지 마십시오. 절하면 절만 안 하면 되지 뭐. 술만 따르는 건데 뭐. 그래도 하지 마십시오. 또 돼지머리 고사상에 술 딸지 마시고 돈 끼워 놓지도 마시고 같이 똑같이.
부추단에 밥 한 그릇 퍼다 달라는 부탁을 받아도 아니 그것쯤이야 뭐 내가 섬기는 거 아니고 밥만 퍼다 놓는 건데 뭐. 여러분, 흉내도 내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이런 것들을 다 싫어하십니다. 이 아사왕은 이런 산당을 심각한 우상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산당은 없애지 않았던 것입니다. 근데 그걸 가지고 우상 숭배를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잘못한 거. 아사왕은 하나님 성전에 바쳐진 성물에 손을 댔어요. 자, 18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8절 시작. 아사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남은 금, 은을 모두 가져다가 그 신하의 손에 넘겨 다메섹에 거주하고 있는 아람의 왕 헤스온의 손자 다브림몬의 아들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자, 아사왕이 아람 왕 벤하닷에게 왕궁에 있는 금, 은, 또 하나님 성전에 있는 은, 금, 성물들까지 죄다 박박 긁어서 벤하닷에게 뇌물로 바친 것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있었을까요? 왜 그래야만 했을까요? 16절부터 보시면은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쳐들어온 겁니다. 여러분, 북이스라엘의 왕이 이름이 바아사예요. 남유다는 그냥 아사 왕이고 이름이 아사가 같죠? 근데 바아사, 아사예요. 자, 그런데 바아사가 유다를 쳐들어온 겁니다. 겁을 먹은 유다왕 아사가 아람 왕에게 금은 그릇을 주면서 도와달라고 했어요. 도와달라고. 여러분, 너무 겁먹게 너무 급하면은 기도가 잘 안 나오나 봐요. 막 어떻게 어떻게 그러니까 막 기도를 안 했어요. 근데 여러분, 너무 급해도 기도해야 됩니다. 얼마나 많은 금, 은을 주었으면은 아람 왕이 이스라엘의 화친을 깨면서까지 이스라엘을 쳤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성전에 바쳐진 금, 은 그릇은 다 하나님 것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성전에 바쳐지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 것입니다. 그런데 아사왕은 하나님 성전에 바쳐진 성물에 손을 댔어요. 은혜가 조금 떨어졌어요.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하나님께 한번 바쳐진 헌금은 그 순간부터 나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이 있어요. 자기가 교회에 헌금 많이 했다고 형편이 나빠지니까 다시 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 교회는 없지만은 다른 교회는 실제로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하나님께 죽을 짓입니다. 내가 헌금 많이 했으니까 교회 돈 좀 빌려달라고 조금. 응? 내가 어려우니까 교회에서 좀 돈 좀 빌려달라고. 조금이라도 돌려달라고. 이런 일 절대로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을 안 하시는데? 돈 빌리실 거예요, 교회? 어려우시면? 헌금 많이 했으니까? 자, 세 번째, 아사왕은 하나님의 종 선지자를 감옥에 가뒀어요. 역대하 16장 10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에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자, 아사 왕이 하나님께 바쳐진 성물에 손을 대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지자를 보내서 책망했습니다. 그랬더니 그게 이제 세 번째 잘못한 거예요. 아사 왕이 화가 나서 하나님의 종 선지자를 감옥에 가둬버렸어요. 그러자 신하들이 왕에게 왕이시여, 그러시면 안 됩니다. 저분은 하나님의 종입니다. 라고 말을 하니까 신하들까지도 학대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다윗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을 보십시오. 다윗도 같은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아 장군의 아내 밧세바를 간음했습니다. 그래서 밧세바는 임신을 했고 다윗은 우리아 장군을 일부러 전쟁터에 내보내서 맨 앞에 앞세워서 죽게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냈어요.
나단 선지자는 양의 비유를 들어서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왕이시여, 한 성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하나는 부하고 하나는 가난합니다. 그런데 그 부한 자는 양과 소가 심히 많지만 가난한 자는 작은 암양 새끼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어떤 나그네가 그 부잣집에 왔는데 자기 집 양을 잡지 않고 가난한 자의 양을 빼앗아서 그 나그네를 대접했습니다. 그때 다윗이 뭐라고 하는 말? 그놈이 어떤 놈이냐? 그놈은 죽을지니라. 그러니까 바로 그가 바로 당신입니다 라고 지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그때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를 했습니다. 자기 얘기구나. 회개했습니다. 받아들였어요. 그런데 아람왕은 지적한 하나니 선지자를 감옥에 가둬버렸어요. 이것이 다윗 왕과 아사 왕의 다른 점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이 세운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종 목사가 강단에서 말씀을 전할 때 그 말을 사람의 말로 듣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십시오. 그 말씀이 나를 지적하는 말씀일지라도 아사 왕처럼 노여하지 마시고 시험 들지 말고 다윗처럼 회개할 수 있기를 예수 능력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네 번째 잘못한 거, 아사 왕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어요. 맨 마지막에 역대하 16장 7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때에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왕 아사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자, 전쟁이 있을 때 하나님을 의지했으면 반드시 이겼을 텐데 아사 왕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서 싸움에서 이겨본 경험도 있습니다. 역대하 14장에 보시면은 구스 사람 세라가 100만 명의 군대를 이끌고 유다를 쳐들어왔을 때 아사왕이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래서 물리친 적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은혜 다 까먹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선지자를 감옥에 가뒀습니다. 그 일 때문에 심한 발병에 걸렸습니다. 그때도 하나님보다는 의사를 더 의지했어요. 하나님 의지하지 않았어요. 죽을 병에 걸렸는데도 하나님 의지하지 않았어요. 의사들을 의지했다고 말합니다. 자, 역대하 16장 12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사가 왕이 된 지 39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하였으나 병이 있을 때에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그래서 죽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 고쳐달라고 했으면 고쳐주셨을 텐데 아사가 한 일이 하나님 앞에 그래도 생각해보면 한 일이 많잖아요. 잘했잖아요. 못하는 것도 있지만. 그럼 하나님이 그걸 생각해서라도 고쳐주셨을 텐데 의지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의학이 발달한 것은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우리가 의사의 말도 들어야 됩니다. 약도 먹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생명을 거두어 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내가 병들었다 그러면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부터 하는 겁니다. 그리고 병원 가십시오. 먼저 병원부터 가고 뭐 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뒤에 기도하지 말고 순서가 바뀌었어요. 병들었다, 몸이 아프다, 그러면 병원 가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라고요. 하나님부터 먼저 의지하시라고요. 병원에서 치료받으시면서 계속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더 빠른 회복의 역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약도 기도하면서 드십시오. 약 먹을 때 약부터 살짝 먹고 뒤늦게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 이 약을 먹습니다. 이 약을 10번 먹으면 낫는 거면 한 번 먹고도 낫게 해주세요. 기도의 힘을 얻습니다. 하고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먹으세요.
자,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아사 왕의 칭찬받을 점과 책망받을 점을 하나님의 저울로 달아보니까 그래도 칭찬 쪽이 더 저울이 기울었어요. 축구 경기로 말하면은 전반전에 열심히 뛰어놓은 게 있어가지고 열심히 뛰어서 3골을 넣었습니다. 후반전에 잘못해서 2골을 내줬어요. 그래서 간신히 3대2로 이겼습니다. 1점 차이로 간신히 이긴 인생과 같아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2020년까지 신앙생활 잘 하셨습니다. 신앙생활 하셨어요. 2021년에도 계속 신앙생활을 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신앙생활 전반전을 잘 하셨습니까? 아니면 후반전을 잘 하셨습니까? 아니면 다 잘하셨습니까? 여러분, 이제는 기회가 있을 때 예배, 많은 기도, 많은 헌금, 많은 찬송, 많은 전도, 봉사, 선교, 구제, 많은 모임 많이 해놓으셔서 마지막 하나님이 나를 저울로 달았을 때 잘했다 칭찬받게 되시기를 예수 능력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지막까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끝까지 잘해서 실수도 있었지만 하나님 앞에 마지막까지 칭찬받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